기도할 때 하나님께 강청하는 기도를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는 대로 응답하실까요? 하나님께 떼를 쓰며 강청하는 기도를 합리화시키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밤에 찾아온 친구 비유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멀리서 친구가 찾아왔는데 너무 늦은 밤에 왔기에 그 친구를 대접할 빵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는 자기 동네에 있는 어떤 사람의 집에 가면 빵이 있다는 것을 알고서 그 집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밤이 늦었기에 일어날 수 없는 상황이라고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빵을 달라고 간청하면 그 주인이 늦은 밤이지만 일어나서 빵을 필요한 대로 주어야 한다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눈여겨보아야 하는 단어는 간청함입니다. 이 단어는 일어나서 빵을 줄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필요한 대로 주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끈질기게 간청하면 기도한 대로 응답받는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의미가 과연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에 대하여 가르치고 있는 것일까요? 간청함에 해당하는 헬라어 단어는 아나이데이아입니다. 매우 흥미롭게도 아나이데이아는 긍정적 의미와 부정적 의미를 담고 있는 특이한 단어입니다. 긍정적인 의미는 강청함입니다. 이와 대조되는 부정적 의미는 염치가 없음을 말합니다. 만약 부정적 의미로 주님께서 이 단어를 사용하셨다면 중요한 이슈는 이 단어가 누구의 몰염치를 가리키고 있느냐에 있습니다. 늦은 밤이라 가족들을 모두 깨울 수 있다는 것을 알고서도 빵을 얻기 위해 그 집에 찾아가 문을 두드리고 있는 그 사람이 염치가 없다는 것을 가리키고 있을까요? 주목할 점은 늦은 밤에 빵을 빌리러 간 그 사람이 문 밖에 서서 강청하였다는 언급을 주님께서는 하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집안에서 잠자고 있던 그 사람이 빵을 빌리러 온 사람의 요청을 거부하면 왜 몰염치한 사람이 될까요? 자기 집에 빵이 있음을 알고 찾아온 마을 사람의 딱한 사정을 외면하고 빵을 주지 아니함으로 인하여 먼 곳에서 온 손님을 밤새 배고픈 상태로 괴로움을 당하게 하였기 때문이지요. 마을을 찾아온 사람은 한 개인의 손님이 아니라 마을 전체의 손님으로 받아들여졌던 것이 그 당시 팔레스타인 마을의 풍속이었습니다. 몰염치함을 뜻하는 이 단어가 빵을 구워달라는 동네 사람의 요청을 거절하는 것과 연관되어진다면 주님께서는 무슨 의미로 이 비유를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요청을 외면할 수 없는 분이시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믿음으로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우리가 구한 대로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주님께서 약속하신 말씀과도 일치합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 응답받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